오늘은 시편 106편을 읽었습니다. 시편 106편은 105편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애굽에서부터 광야로 이끌어서 가나안 땅까지 끌어오는 동안에 있었던 수없이 많은 이적과 기사 속에서 이들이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데, 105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권능으로 너희를 이끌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예, 그리고 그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라고 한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을 따라가라고 하는 것으로 교훈하셨고요. 자, 106편에서는 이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이끌어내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꾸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따라가지도 않고 엉뚱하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고 하는 이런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어요. 자, 106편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한 변함이 없으셔요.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에도 변함이 없으신 동일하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고 추구하시고 사랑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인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은 찬양을 다 선포하리야. 예. 자, 하나님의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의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인하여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는데, 정말 그렇게 하라고 하는 말씀이죠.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서 정의, 공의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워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도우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예. 주께서 택하신 자가 형통한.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서로 나눠 우리들의 신앙은 간증의 삶입니다. 간증의 삶. 이 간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줬는데도 우리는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그냥 넘어가. 그러니까 감사하지 못해. 근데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깨달으면 감사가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을, 그것이 신앙의 삶인데, 이게 잘 깨닫지 못해요. 어떤 분은 그냥 계속 하나님 모든 것을 갖다가 아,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주 입에 달고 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모든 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어려워도 감사, 힘들어도 감사, 기뻐도 감사, 잘 되어도 감사, 안 되어도 감사. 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이런 그 삶 속에서 우리가 감사가 충만하게 하는 이것이 간증의 삶이거든요. 내가 이런 일이 있다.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어줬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이걸 감사하고 간증하는 삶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이 참 부족해요. 예? 그래서 또 이것이 너무 남발되면 저 사람은 뭐 겉에서 하면 뭐 한다고 자꾸 또 비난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하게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내 혼자서라도 오늘 내가 이런 일을 이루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 감사가 우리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쁨을 나누는 거예요. 서로 나누는 거, 주님과 하나님과 내가 같이 나누고 이웃과 같이 나누고, 이게 간증의 삶이거든요. 예, 이런 삶이 오늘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증거가 되어야겠죠. 이럴 때에 아, 내가 정말 은혜 속에서 살고 있구나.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주의 귀한 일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예, 하나님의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고 이렇게 해서 했지만 한 사흘길쯤 가다가 마라를 만났잖아요. 근데 감사 그냥 사흘 만에 사라졌어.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냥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감사가 계속해서 가야 되는데 우리 조금 무슨 문제만 만나면 금방 또 마음 바뀌어가지고 왜 이러냐, 이거 왜 주시냐, 이거 그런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홍해바다 사흘길 갔더니 마라를 만나거든요. 근데 거기서 불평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흘 만에 그 감격이 바뀌어도 불평이 돼버리고 말이에요. 이게 우리들의 작심삼일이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우리들이 먹었던 마음들이 그냥 3일도 못 가. 감사하는 마음도 3일도 못 가. 하나님 찬양해야 되겠다 하고도 뭐 3일도 못 가. 예, 이게 이제 우리들의 모습이거든요. 참, 그래서 이게 뭐냐? 하나님을 서원하게 하는 그 자체가 죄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 여기 홍해에서 거역을 했다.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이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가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시니. 하나님은 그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을 앞에서도 어떻게 해요? 그들을 인내하시고 참으셨어요. 홍해바다 앞에서 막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자, 모세 때려 죽여 돌아가자, 왜? 군사가 막 쳐들어오니까 죽을 거 생각하니까 돌아가자, 돌아가자, 차라리 그게 낫겠다 막 그랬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참으시고 홍해바다를 쫙 열어서 건너가게 만드시잖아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참 은혜로우셔서 우리들이 원망해도 불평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가. 나 같았으면 이 자식들이 다 가지고 쓸어버려. 다 같이 <laughs> 홍해바다 쓸어 넣어버리고 말 텐데 우리 하나님 안 그렇게 하셔. 막 원망 얼마나 했어요. 그런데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거기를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은혜로우심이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이에요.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건너가서 막 찬양하고 좋아했어요. 이렇게 좋아해요. 그런데 또 이제 광야에 나와서 뭐 했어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러나 그들은 그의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이 광야에 와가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이번에 우리가 부족한데 이거 주시옵소서, 이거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겉에서만 데모하는 거예요. 데모. 예. 원망하고 데모하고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러고 앉았거든요. 예. 오늘 꼭 우리 이제 데모하는 것 같아. 뭐 좀 부족하기만 하면 좀 참고 좀 모든 게 기업이 잘 되게 하고 나라가 잘 되게 하고 하느님 협력을 해갖고 그렇게 하면 자연적으로 자기들이 모든 게 다 올라갈 텐데 그렇지도 못하고 그냥 또 조금만 뭐 하면 막 데모를 해서 자꾸 문제를 일으키고 막 그러잖아요. 아, 참 우리 참을성이 너무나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인내하신 하나님, 인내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원망하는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또 인도해 가고 계셔요. 인도해 가시고. 예, 그러므로 광야에서 막 욕심을 내고 하나님을 시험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하나님 요구하는 거 다 달랐, 줬어요. 뭐 메추라기 고기 달라고 그러니까 메추라기 막 실컷 먹게 만들어 주셨어요. 배고프다 하면 만나를 주시고 목마르다 물을 주시고 실컷 먹도록 아주 부족함이 없도록 다 채워주셨어요. 이런데 풍성해지면 어떻게 돼? 영혼이 쇠약해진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물질이 풍성해지고 모든 삶이 평화로워지면 어떻게 돼요? 심령이 약해져. 심령이. 아, 우리는 옛날에 뭐 그냥 60년, 70년 때 얼마나 궁핍하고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자사자 매는 그냥 막 산에 가면 막 여기서 밤새도록 여기저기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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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난리가 났고 그러는데, 요즘에 한 70년이 지나서 이제는 먹고 사는 게 충만해지고 그러니까 어디 가서 기도를 하냐고요. 산에 가서 보면 주여 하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지금 뭐 기도원도 다 하나씩 문 닫고 있어요. 오히려 절간에서 목탁 소리만 더 크게 들리더라고. <laughs> 기가 막혀서 이게 안타까워요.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기가 막혀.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요구가 다 주셨지만 그들의 영혼은 메말라 가더라 이거예요. 메말라 가더라. 오늘 우리들의 영혼이 메마른 우리들의 영혼을 다시 한번 일깨워서 정말 우리 영혼이 기름지고 풍성해져서 더 하나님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쇠약하게 해서. 그러니까 뭐 서로 다퉈, 밤낮 싸워. 모세와 아론을 막 질투하고, 그래가지고 너만 제사장이냐, 나도 좀 제사장하자. 고라 자손들이 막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 땅을 갈라지게 해가지고 그냥 다 들어갔다가 멸하시잖아요. 참 이렇게, 예? 영혼이 기름지고 풍성해지면 하나님의 기쁨으로서 섬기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밤낮 데모만 하는 거지 뭐 밤낮 원망하는 것이지. 예, 그래요. 오늘 뭐 한국 교회도 보니까 그 뭐 은혜를 받아야 정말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목사님 받들고 함께 걸어가는데, 이 은혜를 못 받으니까 그냥 목사님 뭐 잘못했다, 뭐 잘못했다, 뭐 잘못했다, 뭐가 잘못했다, 그냥 밤낮 원망만 하고 있거든요. 교회가 성장하지 못해 지금. 우리 교회들도 우리 영혼이 좀 기름져야 되겠는데 좀 안타까워요. 그냥 밤낮 다투고 질투하고 싸우고 문제를 일으키고, 교회마다 안 갈라진 교회가 없잖아요. 전부 다 안 갈라진 교회, 싸우지 않는 교회가 없고 문제가 없는 교회가 없고, 참 요새 목회하기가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은지 몰라요. 예, 우리 은퇴하길 참 잘했지. <laughs> 너무 그냥 하도 이 신목회가 너무 어려워요. 우리 이렇게 은퇴해가지고 자유롭게 그냥 <laughs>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니, 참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요. <laughs> 참 좋아요. 예, 우리 영혼이 참 기름져야 될 텐데, 예, 기름지지 못해서, 예, 우리 영혼이 기름지도록 우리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호렙에서 막 이 속이 허하면 그냥 무언가 또 만들어보고 뭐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뭐 송아지 만들어 놓고 풀 먹는 소의 형상을 바꿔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예. 이렇게 여기 봐요. 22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어. 예? 예, 하나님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뭐 그냥 이런 거 섬기고 저런 거 섬기고, 이게 영혼이 메말라 버리면요, 하나님이 떠난 것이죠. 메말라 버리니까 뭐예요? 이거 채워야지. 영적인 거 채워야지. 그러니까 엉뚱한 거 만들어 놓고 그거 섬기고 그거 엉뚱한 짓을 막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 사람들이 속이 채워져야 그래도 좀 마음이 풍성해지는데, 속이 비어버리면은 그냥 온갖 짓을 다 하는 거예요. 온갖 짓을 다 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걸 채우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려고 그래요. 그냥 그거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엉뚱한 짓을 하는 거지. 못된 짓 하고 나쁜 짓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짓 하고 마약도 먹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내 안에 가득 채워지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모든 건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지. 예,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란 많은 역사를 이루셨잖아. 그 하나님을 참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텐데, 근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그냥 엉뚱한 짓을 하니까 하나님 그걸 다 멸하려고 그랬더니, 예, 다 쓸어버려요. 하도 속이 상하니까, 예, 다 쓸어버린다고 그랬어요. 다 쓸어버린. 모세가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야 내가 다 쓸어버리고 너에게 다른 민족 줄게. 너는 내가 마음에 들으니까 너는 다른 민족 줘서 너를 다른 지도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또 그냥 매달려서 모세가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이거 모르겠어요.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아니하시다. 노를 돌이켜. 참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게 귀중해요. 그렇죠? 하나님이 막 노를 발하시고 그냥 확 끌어버리겠다고 그러셔서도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녹이시는 주님을 보잖아요. 우리 기도가 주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셨어요. 예, 노를 풀어 주셨어요. 참 이런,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고 우리의 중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롯을 바라보며 소돔성에는 저 불로 살면 어떡하나 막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롯을 끄집어내잖아요. 이렇게 기도할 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그들을 멸망의 자리에 건져주시고 고통의 자리에 건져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26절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예, 이렇게 하나님이 막 그냥 예, 하시려고 그러지만 모세가 기도함으로써 노를 돌이키셨다고 그러셨어요. 예, 근데 또 그들이 뭐 했어요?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 음식을 먹고, 미디안 광야에 와가지고는 또 그냥 발락의 꾀에 의해 가지고 그냥 그대로 뭐 우상의 잔치에 참석하게 되고 음행을 행하고 악을 또 행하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또 그냥 하나님의 노를 경록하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때 이게 비느하스가 가가지고 그 창을 들고 가서 그냥 두 남녀를 죽이는 이런 역사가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연맹이 끝나잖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의감을 가지고 막 그냥 크게 죄악을 막 끊어버리는 그런 비느하스를 인하여 그 마음을 경노하시는 마음을 풀으시는 그런 모습을 보잖아요. 근데 또 보니까 30여 므리바물에서 하나님을 노엽게 또 만들었대. 예. 그래서 재난이 그냥 이르렀지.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다니. 그렇잖아요. 참. 그래가지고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예, 므리바물에서 그냥 또 물 없다고 물 없다고 막 떠들으니까 모세가 확 속이 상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리야. 그 지팡이로 그냥 탁 두 번을 때렸잖아요. 예. 이게 여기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망령되이 말하였다. 그것 때문에, 그 말한 것 때문에 가나안 땅 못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마음을 경록해 만드는 게 누구예요? 백성들이거든. 백성들이 좀 부드럽게 하고 타협하고 얘기를 해가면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합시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마음이 좋아요. 그럼 제정신 가지고 할 텐데 막 죽이니 살리니 막 데모를 하고 그냥 촛불 시위해서 <laughs> 이렇게 데모를 하니까, 아, 이 모세도 사람 아닙니까? 그냥 속이 그냥 불타오르가지고 그냥 얘 우리가 이렇게 해서 주의 영광을 가르쳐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지도자를 잃어버리는 것도 잘못하면 그러는 거예요. 잘못하면. 우리나라의 대통령들을 갖다가 전부 다 그냥 다 못 쓰게 만들어놨어. 다들 다 못 쓰게. 하도 데모를 하자고 문제를 만들어 놓으니까. 예? 이 좋은 지도자를 하나님 주셔도 그걸 받아서 좋은 지도자를 통해서 이 가는 순종하고 좀 갈 줄 알아야 하잖아. 근데 그것도 아니고 뭐 그냥 계속 데모하고 거짓말하고 악을 행하고, 아 정말 이 뭐 좀 생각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민족이 뭐 정신 좀 차려야 돼. 참. 예. 그래요. 예. 근데 또 이 우상을 섬기고 뭐 하여튼 여기 뭐 얼만큼 생겼는데 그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을 올무가 되었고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에게 희생제물, 자녀를 갖다가 막 그냥요 이 청동에 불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어린아이 갖다가 이런 잔인한 짓이 어디 있어요? 이런 악을 행하고 자녀를 갖다 바치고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를 하고 이러니 우리 하나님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예? 그렇게 하나님이 해줬는데도 그 하나님 잊어버리고 우상한테 지 새끼까지 막 바쳐가면서, 와, 이게 인간이 할 짓이냐고, 인간이 할 짓이냐고. 오늘날도 막 사람들 보니까 무당 말 들으면 자기 부모도 죽이고 아버지도 죽이고 엄마도 죽이고 막, 예? 아, 이게 정말 이게 세상이냐 말이에요. 이게 세상이냐. 오늘 참 기가 막히게 이러한 문제를 놓고 참 세종대왕은 아들이 아버지 죽인 사건 놓고 밤새도 잠을 못 자고 그냥 학자들 불러놓고 이 문제 해결하고 그냥 하늘에 기도해가면서 이게 안타까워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밤낮 이렇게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만든 게 한글이잖아요. 한글. 근데 오늘날은 이렇게 그냥 이런 사건이 여기저기서 막 터지는데도 이거 놓고 울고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교회가 이것 때문에 탄식합니까? 이? 사회가 누가 탄식합니까? 이? 우리 모두가 뭐 이것 때문에 탄식, 우리도 그냥 하도 그냥 이런 걸 들어놓으니까 그런가 보다. 어제 또 하나 터졌나 보다. 이 마음이 굳어져가지고 그걸 문제 놓고 탄식하고 기도하고 울부짖고 안 하고 자빠졌잖아 그냥. 예, 나도 참 못돼 먹어서 <laughs> 그런 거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세종대왕처럼 그냥 기도해야 되는데, 아, 이게 참 이렇게 우리 마음이 굳어져서 좀 안타까워요.
예. 예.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고 그들의 행동이 음탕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막 노하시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그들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시며, 예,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만들고, 예, 원수들이 압박을 받고 그의 복종하게 만들었고, 또 그러면 또 하나님이 또 건져주시고 또 건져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뭐라 했어요? 43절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어떻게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해. 하여튼 하나님이 그렇게 건져 또 사사들 보내 또 건져내고 또 사사들 보내 건져내고 그랬는데 그들은 또 백성은 교묘하게 빠져가지고 하나님 또 대적하고, 누구 보고 얘기하는 게 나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런 여호와께서 그들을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그래 사랑하시고 그래도 사랑하시고 그래도 사랑하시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래도 사랑하셔서 참, 그죠. 하나님 감사하지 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송하게 하소서. 그래, 예, 감사하며 주를 찬송해야 되겠죠. 그렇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순종하고 따라가는 이것밖에 없어요. 예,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순종하게 하소서, 감사하게 하소서, 아멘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게 마지막 <laughs> 말씀이잖아요. 오늘 우리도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오늘 하루도 우리 또 이렇게 멋지게 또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